안녕하세요. 아라비안 나이트입니다. 오늘은 에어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미군 해군이었던 존 해트릭은 왜 에어백을 만들었을까요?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차를 타고 가다가 심각한 사고가 났다고 생각해보세요. 무엇이 여러분을 지켜줄까요? 네, 바로 안전벨트와 에어백입니다. 그 중에서 에어백은 차량 충돌 때의 충격으로부터 자동차 승객을 보호하는 장치입니다. 에어백은 공기가 부풀 수 있는 백과 충돌을 느낄 수 있는 센서가 있습니다. 센서에 의해 충돌이 감지되면 작동기계장치가 폭발합니다. 점화가 되면 폭발가스로 인해 백이 순간적으로 부풀게 됩니다. 에어백이 펴지는데 얼마의 시간이 걸릴까요? 충돌 후 바로 펴지지 않는다면 목숨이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요. 충돌부터 에어백이 완전히 작동되는 시간은 보통 천분의 오십 초 정도의 짧은 시간이 걸립니다. 엄청난 속도입니다. 에어백은 펴지면 몸을 보호한 쿠션이 됩니다. 그것은 새로 만들어진 차의 내부에서 충돌이 일어날 때 충격을 분산시켜 신체 손상을 최대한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에어백의 위치는 가장 중요합니다. 우선 운전석과 보조석 앞에 에어백이 있습니다. 운전석 바로 옆 밑으로 사이드 에어백이 있습니다. 옆으로 길게 커튼처럼 펼쳐진 커튼 에어백이 있습니다. 듣기만 해도 안심이 되네요. 그럼 처음부터 에어백은 이렇게 빠르게 작동했을까요? 미국의 발명가인 존 해트릭은 천구백오십이 년 첫 에어백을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어느 날 운전 중이던 존 해트릭은 장애물을 피하려고 급제동을 해야 했습니다. 그 당시 해트릭의 차 앞좌석에는 부인과 딸도 함께 타고 있었습니다. 그와 부인은 딸을 보호하고자 본능적으로 대시보드 앞 유리창 쪽으로 팔을 뻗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딸이 창밖으로 튀어나가 큰 부상을 당했을지도 모를 일이었습니다. 해트릭은 간담이 서늘했을 것입니다. 이 사건이 계기가 되어 해트릭은 에어백 장착 차량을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해트릭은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미 해군 엔지니어로 근무했습니다. 그는 그 당시 경험을 떠올렸습니다. 터지는 순간 눈 깜짝할 사이에 모든 것을 덮어버리는 압축 공기 지뢰를 우연히 생각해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해트릭은 자동차 충돌할 시 압축 공기를 사용하여 급속히 에어백을 팽창시키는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그는 천구백오십삼 년 자신의 발명에 대한 특허를 취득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에어백은 기술이 부족해서 첫 충돌을 감지하는 센서의 기능 저하로 제 기능을 하지 못했습니다. 더구나 천구백오십 년대 당시 제조업자들은 에어백의 안전 요소보다는 스타일에 더 많은 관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에어백 기술은 개선되었습니다. 그리고 소비자들 또한 디자인보다 안전에 더욱 신경 쓰게 되었습니다. 기술의 발전으로 오늘날 에어백은 사람의 크기와 위치를 감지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에어백은 수천의 목숨을 구해냈습니다. 그러나 충돌사고로 인한 죽음과 부상을 방지하기엔 충분하지 않습니다. 안전을 위해 자동차 탑승자들은 안전벨트도 꼭 착용해야 합니다. 더더욱 중요한 것은 안전하게 운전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목숨은 소중하니까요. 오늘 이야기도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라비안 나이트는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아라비안 나이트와 함께 안전하고 포근한 밤 되세요. 이제 꿀잠 시간이에요. 여러분 안녕.